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여기는 지금 과수원인데요. 지금 보이시죠? 네, 지금 사과나무에 지금 사과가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. 네, 하늘도 굉장히 파랗고요. 네, 가을 하늘 예쁘죠? 사과가 지금 잘 익어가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사과 따기 행사에 지금 참여를 하러 왔습니다. 네, 물론 예, 돈을 주고 <laughs> 사과를 따야 되겠죠. 네, 사과나무에 지금 사과들이 지금 조금 달려 있는 데도 있고요. 굉장히 많이 지금 여기 보면 <gasps> 굉장히 빨갛게 익었죠. 네, 보세요. 지금 사과 굉장히 맛있게 생겼습니다. 예, 탐스럽게 생겼는데요. 네, 여기는 지금 사과를 따고 예, 키로에 4,500원씩 예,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사과를 따고 <laughs> 그리고 저울을 재어서 그 잰 킬로그램에 따라서 우리가 돈을 지불하게 되는 예, 그런 그 농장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예, 사과를 굉장히 많이 따라왔죠. 네, 굉장히 많이 따라왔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사과를 지금 따서 <laughs> 가져갈까 합니다. 네, 이거 집에 저희가 아마 사과를 많이 먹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네, 저도 사과를 매일 아침 먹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직접 과수원에 예, 사과를 따라와서 사과를 보니까 어릴 적 생각이 납니다. 왜냐하면 저도 과수원집 딸이거든요. <laughs> 네, 자, 우리 익어가는 또 가을이 잘 익어가는, 그런데 여기서는 사과가 잘 익어가는 그 농장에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사과와 푸른 하늘과 구름과 이렇게 과수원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오늘도 우리 스님들 네, 하늘과 사과를 보시고 네, 힐링하세요. 네, 사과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? 네, 감사합니다.